한경사 13주차 두 번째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보실 부분은 일제강점기 경제 침탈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도 조약이 체결된 이후 부산, 원산, 인천의 순으로 개항이 이루어지고 이 개항장 내에서 외국인 거류지인 조계가 형성됩니다. 조계는 외국인이 입법, 행정, 사법을 관리하는 거주지로서 조계에서는 영사재판권이 인정되었습니다. 외국 상인은 개항장 십리 내에서만 무역활동을 할 수 있었고 거류지 무역이 이루어지면서 외국인을 상대로 매매를 주선하는 객주 등이 부를 축적하게 됩니다. 개항 초기 일본 상인들은 일본 화폐를 이용하여 물건을 구매할 수 있었으며 무관세 무역을 허용하면서 재정 수입과 국내 산업 보호 장치가 마련되지 못하게 됩니다. 일본은 영국산 면제품을 팔았으며 쌀과 콩 등을 일본으로 가져갔습니다. 일본 상인이 대량으로 곡물을 매수하면서 곡물 가격이 상승하여 국내의 백성들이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일본 상인들이 곡물을 대량으로 구입하여 가져가자 일본은 낮은 가격으로 곡물을 공급할 수 있게 되었고 산업화의 기초를 다질 수 있게 됩니다. 임오군란 이후 조선은 청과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을 1882년에 체결하게 됩니다. 이 조약을 통해 청나라의 상인은 양화진과 한성에 점포를 개설할 권리를 얻고 이에 따라 거류지를 벗어나 활동이 가능하게 됩니다. 기존에 일본 상인이 독점하고 있던 시장을 빠르게 잠식하면서 일본은 이에 대응하여 조일 통상장정을 체결하여 최혜국 대우 조항을 관철하게 됩니다. 일본과 청은 이후 경쟁적으로 한성에 들어와 장사를 하면서 세력을 확장해가고 이로 인해 한성의 시정상인과 개항장 객주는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청과 일본은 조선에 영국산 면제품을 팔면서 청의 경우 상하이에서 구입한 영국산 면제품을 바로 조선에 판매할 수 있게 되어 가격면에서 일본 상인보다 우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청일전쟁 직전 조선의 수입액에서 청과 일본이 차지하는 무역액이 비슷해짐에 따라 이후 청일전쟁에서 일본 승리로 일본의 무역 독점이 강화되게 됩니다. 서구의 열강 이권 침탈을 보시면 아관파천 이후 러시아는 조선에 대한 정치적 영향력을 강화하면서 군사와 재정 분야에 고문을 앉히고 광산과 산림 등 각종 이권을 침탈하게 됩니다. 미국의 경우도 운산, 금강 등 광산 채굴권을 비롯하여 철도와 전기, 전차 등 많은 이권을 차지하게 되었고, 영국과 독일, 프랑스 역시 최혜국 대우 조항을 이용하여 광산 채굴권을 획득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조선의 자본 형성 기반이 무너졌으며 이권 침탈 과정에서 산림이 훼손되고 농민의 토지가 침탈당하게 됩니다. 일본은 청일전쟁에서의 승리 이후 이권 침탈에 열을 올리면서 1898년 이후 철도 부설에 관심을 갖고 미국이 가지고 있던 경인선 철도 부설권을 사들이고 경부선 철도 부설권을 획득하게 됩니다. 또한 조선의 금융을 장악하기 위해 제1한일협약으로 대한제국의 재정 고문이 된 메가타는 화폐 정리 사업을 추진하였고, 이로 인해 백동화와 구화폐는 제1은행권으로 교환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백동화의 가치가 지나치게 낮게 책정되어 많은 상공업자들이 몰락하게 되고 일본이 대한제국을 식민지로 삼기 위한 경제적 기초가 확보되게 됩니다. 메가타는 국고의 출납 업무를 일본 제1은행이 담당하게 하여 대한제국의 재정을 장악하게 됩니다.
을사늑약 이후 통감부는 재정운용의 목표를 식민지화 기초로 닦는 데 두고 세금 징수를 강화하면서 일본으로부터 거액의 차관을 충당하게 하여 대한제국의 일본의 경제적 예속을 강화시키게 됩니다. 일본은 청일전쟁 이후 불법적으로 토지를 매입하였고 철도부지와 군용지 확보를 목적으로 대한제국의 국유지를 약탈하였습니다. 또한 황무지 개간권을 요구하였으나 보안회의 반대로 실패하게 됩니다. 동양척식회사를 세워 약탈한 토지를 일본인에게 매매 양도하거나 한국인에게 소작을 시켜 식민 지배의 토대를 닦게 됩니다. 그럼 동양척식회사와 관련된 영상자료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123년 전 개항한 목포에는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만들어진 근대 시설들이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지역 대학이 처음으로 목포의 근대 시설의 역사를 체계적으로 정리해 발표했는데요. MBC는 동양척식 주식회사 목포 지점을 시작으로 5차례에 걸쳐 목포 근대 시설에 담긴 역사를 보도합니다. 박영훈 기자입니다.
1897년 10월 1일 목포는 개항했습니다. 부산, 인천, 원산에 이어 네 번째. 대한제국은 외국인 거주 지역을 정하고 바닷물을 막아 매립지를 만들었고 근대도시 목포가 탄생합니다. 일제 국책회사였던 동양척식 주식회사가 대한제국에 처음 설립된 건 1908년. 척식이라는 단어대로 중심 사업은 자국민의 이민을 돕는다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수탈기관이었고 전국으로 지점을 늘려갔습니다. 나주 평야 등 농토를 빼앗기 위해 영산포 출장소를 운영하던 일제는 1920년 목포 지점으로 확장 이전합니다.
영산포는 농업 생산지역, 직접 농업을 생산하는 생산지였는데 이제 그런 부분이 본인들의 업무에서 빠지니까 이제 거점 도시였던 좀 이제 큰 도시였던 목포로 이전했다고 생각합니다.
상업회의소 일부를 빌려 쓰다 1년 뒤 본정으로 불리는 일본인 거주진의 중심 상업지역에 건물을 지어 본격 영업에 나섭니다.
상업도시였던 목포에 겉으로는 회사로 등록한 채 6개 주재소를 관할하며 토지 매매, 돈놀이 등 특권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식민 지주를 늘리기 위해 조선인들에게 많은 돈을 빌려주기도 했습니다. 신안 섬지역 등 소작쟁의에 불씨를 제공했고 군산에서도 작업을 할 만큼 거둬들인 쌀들은 일본 오사카로 보내졌습니다. 광복 이후 해군 소유로 넘어간 이 건물은 일제의 상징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역사의 교육 현장으로 활용해야 한다는 시민들의 집단 지성에 의해 부속 건물만 헐린 채 보존됐습니다.
1999년도에 목포 시민들이 이 동양척식회사를 보존하자라고 하는 운동을 통해서 문화재가 지정이 됐는데, 그 이후로 한 번도 이제 정작 동척이 목포에서 무슨 일을 했는지, 우리가 어떤 부분에서 역사적인 의미를 부여해야 되는지에 대한 관심이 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함께 남아있는 부산 지점 건물보다 규모가 큰 동양척식 주식회사 목포 지점은 지금은 목포 근대역사관 2관으로 전국에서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
그러면 이후 경제적 극우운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항 이후 일본은 조선에서 곡물을 대량으로 수입하였고 이로 인해 국내의 곡식 가격이 상승하게 됩니다. 이에 지방관들은 조의 통상장정에 근거하여 방곡령을 내리게 됩니다. 함경도의 경우 관찰사가 방곡령을 내리자 일본은 조선이 통보를 늦게 하였다는 구실로 정부를 압박하여 방곡령을 철회시키고 배상금을 받아가게 됩니다. 임오군란 이후 청과 일본 상인이 한성에 상점을 차리고 진출하면서 개항장 객주 등 중간 상인과 한성의 시정 상인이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이에 상인들은 상회사를 세워 청나라와 일본의 상인들과 경쟁하였습니다. 한성의 시전 상인들도 철시운동을 벌여 외국 상인의 철수를 요구하였고 황국중앙총상회를 조직하여 상권을 보호하고 외국 상인의 불법 행위를 막으려 하였습니다. 또한 일본 금융기관의 진출에 맞서 최초의 근대적 은행인 조선은행을 비롯하여 한성은행, 대한천일은행 등이 설립되게 됩니다.
대한제국 역시 중앙은행을 세워 열강의 금융침탈을 막고 화폐제도를 근대화하려 하였으나 일본의 방해로 실패하게 됩니다. 아관파천 이후 독립협회는 열강의 이권 침탈에 맞서 만민궁둥회를 여는 등 이권수호운동을 전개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러시아의 군사재정 고문을 퇴출시키고 한러은행을 폐쇄하였으며 저량권 조차 요구를 저지하게 됩니다. 프랑스와 독일 역시 광산 채굴권도 저지하게 되며 러일전쟁 이후 일본은 대한제국에 황무지 개간권을 요구하였으나 보안회가 설립되어 반대투쟁운동을 전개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황무지 개간권 요구는 철회되었고 이 과정에서 황무지 개간을 목적으로 농광회사가 설립됩니다. 또한 증가하는 국채를 갚아 경제적 예속에서 벗어나기 위해 국채보상운동이 대구에서 서상돈 등을 중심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국채보상기성회가 설립되고 애국계몽운동 단체, 대한매일신보 등 언론사가 후원하면서 전국으로 확산되게 됩니다. 통감부는 이를 일제에 대한 저항으로 간주하여 대한매일신보의 양기탁을 구속하였고 이로 인해 국채보상운동은 뜻을 이루지 못하고 중단되게 됩니다. 국채보상운동과 관련된 영상자료를 보시겠습니다.
여러분은 영웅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비범한 탄생, 우주를 초월한 능력! 근데 저는 이 대한민국의 역사를 보고 있노라면 우리나라 국민들이 바로 슈퍼맨이고 배트맨, 즉 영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웅 국민. 그 DNA 역사를 또 한 페이지 열어봐야겠는데요. 이 구한말 서상돈 선생을 필두로 한 거족적인 애국운동, 국채보상운동의 시작을 알린 오늘은 2월 21일입니다.
구한말 일본은 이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나라에 차관을 제공하죠. 이 맥아더의 화폐정의 사업부터 근대시설 개선, 철도 부설 등의 갖가지 명목들로 제공된 차관은 결국 대한제국 1년치 예산에 맞먹는 1,300만 원에 달하게 됩니다. 이에 대구의 출판사인 광문사 사장 김광재, 부사장 서상돈은 국권을 지키기 위해서는 일본이 제공한 차관, 나라 빚을 갚아야 한다는 그 생각에 의견을 모으게 됩니다. 이들은 대한매일신보에 기사를 내서 국채를 갚는 일이 대한제국의 존속을 결정짓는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알리면서 국가를 위기에서 구하기 위해 국민들이 다 함께 단연 금주에 앞장서 국채를 갚아 나가자고 주장했죠. 그 결과 어땠을까요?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단결의 민족 아닙니까? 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남자들은 금주와 단연을, 여자들은 자신들의 장신구를 팔아 자발적으로 돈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이 국채보상운동은 곧 전국으로 퍼져나가서 노동자, 인력거꾼, 기생 등의 정말 당시 하층민까지 적극 참여했고요. 국민의 노력으로 무려 200만 원이라는 큰 돈을 성금으로 마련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러나 이 국채보상운동이 단순한 경제적 구국운동에서 벗어나서 국권회복을 위한 민족운동으로 확대되는 양상을 띠자 일본은 모금의 중심 인물이었던 대한매일신보 운영자 양기탁을 모금횡령 혐의로 구속합니다. 그러나 결과는 무죄. 하지만 이 주체 독립을 이룬 운동은요, 점점 그 힘을 잃어 흐지부지 되고 맙니다. 국채보상운동, 먼 과거의 일 같으신가요? 아니죠. IMF 때 금모으기 운동, 최근엔 일본의 반도체 소재 등에 대한 수출 규제 대응의 일본 제품 불매운동. 이 또한 현 시대의 경제적 구국운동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역사적 DNA가 있기에 우리는 어떠한 위기가 와도 또 하나가 돼서 끝내 이기리라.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이유입니다.
예, 그러면 근대 의식의 확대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후기 사회의 변화에 따라 양반 중심의 신분제를 비판적으로 보는 시각이 나타나고 갑신정변 당시 인민의 평등권을 확립하자는 주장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동학농민 운동에서도 노비문수의 소각, 과부의 재가 허용 등을 주장하여 평등사회로의 이행을 촉구하였습니다. 갑오개혁에서는 이러한 요구를 받아들여 신분제를 폐지하여 근대사회로의 길을 열었으며 연좌제, 조혼을 폐지하게 됩니다. 또한 과부의 재가를 허용하여 평등사회를 실현하기 위한 다양한 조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신분제 폐지 이후 독립협회는 천부인권 사상을 바탕으로 언론 집회의 자유, 신체의 자유 등 개인의 권리 보장과 남녀 차별의 폐지를 주장하게 됩니다. 또한 토론회와 연설회 등을 열어 평등의식을 확산하고자 노력하였고, 한성에서는 여성들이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한 여권 통문을 발표하고 최초의 근대적 여성단체인 찬양회가 조직되게 됩니다. 개항의 이후 원산학사를 비롯하여 육영공원 등 신식학교가 설립되었고 외국인 선교사도 배재학당, 이화학당 등을 세우게 됩니다. 러일전쟁과 을사늑약 체결 이후 애국계몽운동과 항일의병운동 등 민족의식이 강화되게 됩니다. 이 시기에 양정의숙, 보성학교, 오산학교, 대성학교 등 많은 사립학교가 세워져 애국심을 강조하는 교육을 하게 됩니다. 또 신채호와 박은식 등 이 한국사를 연구하고 신채호는 독사신론을 발표하여 민족을 중심으로 우리 역사의 체계화를 모색하게 됩니다. 1883년 정부 주도하에 한성순보를 발행하였고 1896년 최초의 민간 발행신문인 독립신문이 창간되게 됩니다. 이를 통해 대중을 계몽하고 애국심을 고취시키게 됩니다.
개항 이후 조선정부는 보국강병의 일환으로 식산흥업 정책을 추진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전기와 전차, 전신, 우편, 철도 등 근대 문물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게 되었고 근대적 시간관념이 등장하게 됩니다. 근대 문물과 관련하여 철도, 전기, 전차, 통신, 의복의 변화, 음식의 변화, 새로운 서양식 건축 양식 등이 도입되게 됩니다. 이상으로 한경사 13주차 두 번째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